1. 세계 민간항공의 발달 과정. 세계 민간항공은 1910년대 초반 상업적 항공 운송이 시작되면서 발전하기 시작했다. 1911만 1918년은 태동기로 항공 운송이 실험적이고 군사적인 용도로 제한되었던 시기였다. 이후 1918만 1938년 사이에는 개척기로 불리며 정기노선이 등장하고 국제항공의 기틀이 마련되었다. 1938만 1958년은 정착기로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제트기의 출현으로 항공운송이 빠르게 성장했고 1958만 1978년은 도약기로 국제항공 운송에 대한 규제 완화가 이루어지며 시장 경쟁이 활발해졌다. 1978년 이후는 세계화 경쟁 심화기로 규제 완화와 항공 자유화가 본격화되어 글로벌 항공 경쟁이 시작된 시기이다. 2. 시카고 회의 시카고 컨벤션의 의미. 시카고 회의는 1944년 개최된 국제민간항공협약 Convention on International Civil Aviation으로 세계 각국이 항공운송의 질서와 원칙을 확립하기 위해 모인 국제회의였다. 이 협약은 전 세계 항공의 기본 틀을 마련하고 1947년 ICAO 국제민간항공기구의 탄생을 이끌었다. 즉, 오늘날 국제항공의 법적 제도적 근간이 된 협약이라 할 수 있다. 3. 하늘의 자유 Freedoms of the Air. 국제항공 운송에서 한 나라가 다른 나라의 영공을 비행하거나 착륙할 수 있는 권리를 하늘의 자유라고 한다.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 자유가 있다. 제1의 자유 Fly minus over right. 상대국의 영공을 착륙하지 않고 비행할 수 있는 권리. 제2의 자유 Technical landing right. 연료 보급이나 정비 등 기술적 목적을 위해 착륙할 수 있는 권리. 제3의 자유 set minus down right. 자국에서 출발한 여객과 화물을 상대국에 내릴 수 있는 권리. 제4의 자유 Bring minus back right. 상대국에서 출발한 여객과 화물을 자국으로 운송할 수 있는 권리. 제5의 자유 Beyond right. 제3국 간에도 여객과 화물을 운송할 수 있는 권리. 4. 항공협정의 의미. 항공협정은 국가 간의 항공운송 협정 Air Transport Agreement를 의미한다. 이는 항공노선의 개설, 운항 횟수, 운임, 항공사의 지정 등 국제항공운송의 세부 규칙을 정한 공식 협약이다. 양국 간 협정 외에도 다자간 협정 형태로 체결되기도 하며 각국의 항공권익 보호와 교류 증진의 핵심 역할을 한다. 5. 상무협정 Commercial Agreement. 상무협정은 항공사 간의 운항, 요금, 서비스 협력 계약 등을 뜻한다. 직접적인 법적 구속력이 있는 조약은 아니지만 항공사들이 공동운항 code minus sharing, 공동요금제 또는 좌석 협정 등 실질적인 협업을 위해 맺는 협약이다.
즉, 항공사 간의 사업적 연합체계로서 국제항공산업의 효율성을 높이는 기능을 한다. 6. 국제항공의 규제체제. 국제항공의 규제체제는 양자간 규제 bilateral regulation 와 다자간 규제 multilateral regulation로 나뉜다. 양자간 규제의 대표적인 예로는 1946년 버뮤다 협정 Bermuda Agreement이 있으며, 이는 영국과 미국 간 체결된 협정으로 항공운임과 노선의 균형을 맞추는 기준이 되었다. 다자간 규제의 경우 1919년 파리협약, 1926년 아바나 협약, 1944년 시카고 협약이 그 예이다. 이러한 규제 체제들은 국제항공시장의 질서를 유지하고 각국의 이해관계를 조정하는 역할을 한다. 7. 바르샤바 체제 Warsaw System의 의미. 바르샤바 협약 1929은 국제항공운송 중 사고로 인한 승객 및 화물 손해배상 책임을 규정한 협약이다. 이후 1955년 헤이그 의정서, 1971년 과달라하라 협약, 1975년 몬트리올 추가의정서 등이 이를 보완하였다. 즉, 바르샤바 체제는 항공사와 승객 간의 법적 책임 관계를 명확히 하여 항공사들의 과도한 책임 부담을 조정하고 국제 항공 운송의 안정성을 높이는 기반이 되었다. 8. 몬트리올 협약 Montreal Convention 1999. 몬트리올 협약은 바르샤바 체제를 현대적으로 개편한 협약으로 1999년 5월 28일 몬트리올에서 체결되었다. 이 협약은 항공사 책임의 범위를 확장하면서도 승객의 피해에 대해 신속하고 공정한 보상을 보장하는 것을 목표로 했다. 결국 몬트리올 협약은 21세기형 국제항공운송 손해배상 체계로 평가받고 있다. 9. 국제민간항공기구 ICAO의 역할. ICAO International Civil Aviation Organization은 1947년 설립된 국제연합 유엔 산하 전문기구이다. 국제항공의 안전과 효율성을 높이고 각국의 항공 정책을 조율하는 역할을 한다. ICAO는 국제항공의 표준과 권고안을 제정하며 항공기 등록, 항행, 면허, 항공안전, 환경보호 등과 관련된 국제규칙을 관리한다. 궁극적으로 ICAO는 전 세계 항공운송의 질서와 안전을 유지하는 핵심 기관이다. 10. 국제항공운송협회 IATA의 역할. IATA International Air Transport Association은 1945년 설립된 항공사들의 협회이다. 항공사의 상업적 이익을 대변하며 항공요금 및 운임 체계의 조정, 운항시간표 협의, 운항 효율화 등 실질적인 업무를 담당한다. 또한 ICAO가 정부 간 협력기구라면 IATA는 민간항공사의 협력체로서 상호 협조와 기술 교류를 촉진한다. 이 두 기관은 서로 보완적인 관계로 국제항공의 발전을 이끌고 있다.
파리협약 1919 국제항공의 주권 원칙 확립. 영공주권주의 각국이 자국 영공에 대한 완전한 주권을 가짐. 하늘의 자유타국 영공 통과 및 착륙 권리. 시카고 협약 1944 현대 국제항공의 근간이 되는 협약. 항공협정 국가 간 항공운송 조약. 버뮤다 협정 1946 미국-영국 간 항공자유 규정. 상무협정 항공사 간 공동운항 및 영업협약. 바르샤바 체제 1929 항공운송 중 손해배상 책임 규정. 몬트리올 협약 1999 현대형 손해배상 체계 확립.